오늘의 본문은 성문 어귀에 있는 4명의 문둥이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본성에서도 환영받지 못하는 문둥이가 적국 아람진으로 가자고 합니다. 이 살려두면 살려니와 죽이면 죽자. 이 아람 사람들에게는 이 4명의 문둥이들이 자국인도 아니고요. 적진에서 온 나균 보균자라는 거죠.
네.
이 품새를 봐도 노역을 시킬 만한 가치도 없어 보일 것 같고요. 그들이 살려둘 가능성이 얼마나 될까요?
제가 이제 벤허 영화를 한번 본 적이 있는데요. 이제 거기도 보면 이제 그 문둥이 계곡에 이제 문둥이들이 이렇게 살더라고요. 이제 벤허가 이제 노예선으로 이제 팔려가면서 그 어머니와 여동생이 이제 그 문둥이 계곡에 사는 그 이야기를 이제 한번 본 적이 있어요. 근데 거기 보면 그 문둥이들이 거기 이제 살면서 이제 이 마을하고 이제 차단된 곳에 이렇게 사니까 이제 음식을 제대로 먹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가족들이 그 음식을 이제 이렇게 도루에 달아가지고 이렇게 내려주면서 그 음식을 이제 배급하고 하는 걸 이제 본 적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문둥이들을 보면 이제 굉장히 이렇게 비참하죠.
네.
사는 삶이. 근데 이제 이 열왕기하 7장에서도 이 문둥이들이 마치 그런 상황이 아니었겠나 이제 그런 생각이 이렇게 들어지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게 이제 비참한 가운데 이제 그들이 있었는데 비참한 가운데도 있었지만 사실 이제 하나님의 말씀도 이렇게 있었거든요. 내일 이맘때 고운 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하고 보리 두 스아에 한 세겔 하리라. 그 엘리사를 통해서 이제 말씀이 이렇게 있었는데 그들은 그냥 문둥이로 그 성문 어귀에서 굶주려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들이었습니다. 근데 그 말씀이 그 성 안에 있는 장관에게 말씀이 임할 수도 있고 그 마을에 사는 사람들에게 임할 수도 있는데 가장 천하고 천한 그 문둥이에게 그 말씀이 와서 하나님 그 문둥이를 통해서 일을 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자주 저는 이제 목사님이 하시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강남교회에 있으면서 면담을 끝나고 나면 나같이 무능한 인간을 통해서 하나님 일하시는 게 너무 감사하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어떤 선물을 받아도 나 같은 사람한테 이런 걸 자매님 선물하는 게 너무 감사하다. 밥을 한 끼 먹어도 나 같은 사람에게 이렇게 하시는 게 너무 감사하다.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어떤 일을 했다는 마음, 내가 좀 잘했다는 마음, 그런 마음 가질 때 있거든요.
네.
근데 목사님 그 이야기 하시면 할 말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가까이 보면 굉장히 하나님 앞에서 겸비하게 사신다는 걸 참 많이 느꼈습니다. 근데 이렇게 문둥이가 가장 천한 사람이지만 그 마음에 하나의 말씀이 임했잖아요. 근데 이번에 이제 목사님이 이스라엘에 가셔서 정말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한 달 동안 해야 될 일을 일주일 만에 다 하셨습니다. 가셔가지고 이제 이스라엘 이제 부총리도 이렇게 만나시고요. 그 다음에 교육부 차관도 만나면서 목사님이 자주 우리 IYF 세계대회 때 이야기하시는 자제력, 그 다음에 사고력, 교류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그 미국에서 이제 이번에 만든 책이 있는데 이제 그것도 소개해주면서 그 교육부에서나 또 그런 총리님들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굉장히 좋은 반응을 이렇게 보이셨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그 나라 각국의 이제 대사님들 있잖아요.
네.
그래서 뭐 잠비아, 그다음에 콜롬비아, 파나마, 온두라스 이제 이런 분들 이제 면담을 하시면서 목사님 복음을 전하시고 또 TBN 방송 국장이 또 그까지 와서 <laughs> 또 이렇게 목사님 인터뷰도 이렇게 하게 되고 또 이스라엘 그 기독교 협회 회장도 이렇게 만나셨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디오피아계 이제 그 목회자들도 만나서 구원받고 또 그 교회 가서 이렇게 말씀 이렇게 전하셨는데 특히나 이제 그 좀 우리의 관심사는 뭐냐면은 그 유대인들에게 이제 복음을 전하는 게 뭐 형제 자매들 지금까지 우리가 기도해왔고 또 많은 관심사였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 유대인들의 그 복음 전하는데 그 이스라엘에는 그 4명의 대랍비가 있다고 그럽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온건파가 있고 강건파가 있대요.
네.
그 강건파는 뭔가 이제 들어보니까 이제 그 기독교인들하고는 상종도 하지 않겠다. 이제 그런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온건파를 보면은 이제 어떤 사람이냐면은 이제 그래도 우리가 그 사람들 이제 우리 쪽으로 이렇게 이야기해주면 되지 않냐. 그래서 최대한 이제 이야기하고 교류하고 이제 마음을 나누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제 온건파라는 거죠.
네.
그 이번에 이제 목사님 만난 그 분도 요나 랍비라고 있는데요. 이분도 보면은 그 온건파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목사님하고 이렇게 그 상담 내용 중에서 이제 어떤 게 좀 이렇게 많이 남았냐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십계명 두 돌판을 지키고 율법을 지키잖아요. 근데 사실 저도 이제 이 율법에 대해서 성경학교 때 이제 공부를 해봤는데, 여러분 율법이 총 613가지 법입니다. 그래서 248가지는 하라는 법이고 365개는 1년 365일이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이제 365개를 하지 말라는 법인데, 그렇죠.
다 외우지도 못하겠어요. <laughs>
외우지 못해서 한번 네이버에 쳐갖고 뽑아봤습니다. 성경학교 때. 이게 어떤 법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덮었습니다.
네.
그 법을.
네. <laughs>
근데 이제 아이고 이게 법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 보니까 야고보서에 온 율법을 다 지키다가 하나에 거치면 모두 범한 자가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 지켜도 한 개만 어겨도 다 어긴 법이 되는 게 율법이고, 그리고 진짜 이제 그분은 이야기하기를 이제 모세가 십계명 두 돌판을 가지고 왔을 때 우상을 섬겼잖아요.
네.
그래서 한쪽 그 오른쪽에 있는 계명은 우리가 어겼지만 왼쪽 편에 있는 계명은 지켜야 된다.
아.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아유.
도둑질하지 마라, 간음하지 마라. 근데 예수님 뭐라고 하셨습니까? 마음으로 음욕만 품어도 간음이고 마음에 미워하는 마음만 품어도 살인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그것도 이제 마음으로 우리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도둑질하지 마라, 간음하지 마라고 이야기하는 건데, 그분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목사님이 이제 어떤 이야기를 하시냐면 이제 그 출애굽기 25장 21절에 그 십계명 두 돌판을 그 법궤 안에다가 넣는데 뚜껑을 이제 덮어놓고 이제 법궤를 넣는 이제 그 설교를 굉장히 우리가 많이 들었습니다.
네.
근데 그 랍비하고 그 이야기를 하니까 굉장히 신기하게 <laughs> 보이더라고요.
음. 네.
그러면서 이제 왜 그렇게 했는지 아냐. 이제 목사님 이제 그 이야기를 하시는데 이제 그거는 그 벧세메스 사람들이 그 속죄소 그 법궤 뚜껑 열어보다가 5만 70명이 죽었잖아요.
네.
그 하나님 우리 법으로 대하는 게 아니라 우리를 참 은혜로 대하시는데 이 법은 우리가 누구도 지킬 수 없다.
네.
법을 지키는 건 교만한 거다. 우리가 어떻게 이 법을 지키냐. 그 강도 만난 자 이야기 하시면서 선생님 우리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그 말 자체가 너무 말도 안 되는 말이다. 우리가 뭘 해서 영생을 얻을 수 있냐. 우리 뭘 해서 영생을 얻을 수 없는 사람이다. 그러면서 이제 예레미야 31장에 옛 언약과 새 언약에 대한 이야기 하시면서 내가 너희의 죄를 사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지 않겠다. 그 말을 이제 우리 마음에 둔 새 언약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되어진 부분을 이야기했는데 성경에 이런 말씀이 <laughs> 있었냐고 하면서 그 대랍비님이 굉장히 그 신기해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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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직 이제 구원에 이르지 못한 것 같은데 굉장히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7월 세계대회 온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 목사님 그 전도여행을 통해서 그런 소식들의 이야기를 참 바로바로 이렇게 접할 수 있는 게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진짜 마치 그 네 명의 문둥이가 막 발을 내딛고 갔을 때 말 발굽 소리, 병거 소리, 군대 소리가 나게 해서 아람진과 양식을 다 얻어오게 한 것처럼 하나 이스라엘에서 또 그렇게 일을 하셨다는 마음이 듭니다.
네.